올해 미국 시장은 오만 가지 수식어를 갖다 붙일 수 있을 정도로 큰 하락을 해왔습니다. 이번 중간선거 이후에는 그 하락에 대한 반발 매수세와 중간선거 이후에 시장은 항상 상승해왔다는 그 두 가지가 큰 시너지를 얻으면서 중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너무 방심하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주식이 미사일처럼 떡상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미국 주식 산을기 미사일팀입니다. 오늘 시장은 특별한 이슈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강보합으로 마무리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나스닥의 경우 온탕과 냉탕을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오늘 다우존스는 일 점 삼일 퍼센트로 꽤나 큰 상승을 했고 나스닥은 영 점 팔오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구육 퍼센트 상승하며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해줬습니다. 맵을 보시면 전반적으로 초록초록한 모습을 볼 수가 있지만 아마존은 약보합으로 마이너스 영 점 사구 퍼센트 그리고 테슬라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이나 되는 폭락을 보여주면서 주주 여러분들을 실망시켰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메타는 육 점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꽤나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가장 먼저 큰 이슈가 된 것은 중국발 이슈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무려 삼 퍼센트 가까이, 그리고 구글은 이 퍼센트 이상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으나 애플은 영 점 삼구 퍼센트밖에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중국이었습니다. 최근에 중국이 시진핑 사면인과 함께 제로 코로나 정책을 철회하거나 완화시키려는 모습을 어느 정도 보인다는 여론이 꽤나 나왔던 상황입니다. 가장 큰 예로서는 중국이 삼 년 만에 마스크 없이 베이징 마라톤 대회를 열었던 것인데요. 제로 코로나를 외치며 도시를 무자비하게 봉쇄하던 중국에게는 찾아볼 수 없었던 이벤트였습니다. 그런 이벤트를 개최하면서 방역 완화의 신호탄이 아니냐는 분석이 주를 이뤘지만 그 기대를 무참히 박살내버렸습니다. 중국 정저우시에서 코로나 환자가 급증하면서 중국 정부가 이 일부터 일주일간 애플 최대 협력업체인 폭스콘의 중국 공장이 있는 산업단지에 대한 폐쇄 명령을 내려버렸습니다. 공장이 일부 봉쇄되면서 그 지역에 있는 아이폰 위탁 생산 공장 가동이 중단되었다고 애플이 발표했습니다. 두 제품의 출하량이 적어질 것이며 제품이 고객에게 전달되는 기간이 더 길어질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폭스콘은 애플의 최대 아이폰 생산업체이면서 정저우 공장은 아이폰 십사 시리즈의 팔십 퍼센트 그리고 아이폰 십사 프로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 생산하는 굉장히 핵심적인 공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오늘 삼 대 지수의 상승에 비해서 심각하게 하락한 테슬라의 이백 달러 붕괴에 대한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중국이 또 한 번 제로 코로나 정책을 위해 지역을 봉쇄하면서 올해 겪었던 테슬라 공장 가동 문제가 다시 우려되면서 투자 심리를 위축시킨 상황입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번에도 역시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에 따른 이슈가 테슬라의 주가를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트위터 인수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문제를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 투자자들이 일론 머스크가 정작 테슬라 경영에 소홀해질 수 있다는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큰 이슈로는 트위터 직원 삼천칠백 명을 하룻밤 사이에 해고해버린 것이 있습니다. 그 충격으로 광고주들이 또 줄줄이 이탈해버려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에 대한 일론 머스크의 답변은 어쩔 수 없다였습니다. 그 결과 트위터 직원들이 샌프란시스코 법원에 일론 머스크를 집단 소송하게 되면서 트위터 문제가 언제쯤 해결될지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일 분봉 차트를 보시면 심리적 라인을 장 초반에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더니 결국 오후에 들어서면서 그 이백 달러가 완벽한 저항선을 구축하면서 주가 상승을 막는 방파제 역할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그 힘을 버티지 못해서 오 퍼센트 이상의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테슬라와는 반대로 메타는 육 점 오 퍼센트의 큰 폭등을 보였습니다. 이천사 년 이후에 십팔 년 역사상 최대 규모의 감원을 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십일월 구일부터 직원 해고 통보가 예정되어 있으며 수천 명이나 되는 직원들의 해고가 있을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이 구조조정으로 인해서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의 비용 절감을 할 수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기업이 구조조정을 한다는 것은 시장이나 회사가 정말 힘들다는 이야기인데 왜 주가가 올랐을까요? 바로 이것은 더 이상 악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미 마크 저커버그는 한 달 전에 메타의 구조조정을 예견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미 실적 발표도 좋지 않았고 가이던스를 통해서 내년까지 리얼리티 랩스는 큰 적자를 보일 것이라고 예고한 상황이죠. 모두가 이미 알고 있는 악재는 악재가 아니듯 이번 구조조정은 더 이상 악재가 아닌 큰 적자를 내고 있는 메타가 구조조정을 단행함으로써 시장은 메타가 최대한 적자폭을 줄이고 정신을 좀 차리는 것 같다는 생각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나마 기분 좋은 소식은 천사백 원 달러 환율이 깨진 모습입니다. 오늘 천사백 원 이상으로 높게 시작했던 달러 환율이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천삼백구십삼 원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에 빅테크 실적 발표에서 가장 큰 문제가 되었던 것은 강달러 현상이었습니다. 애플의 씨이오인 팀 쿡이 이번 실적은 강달러 현상이 아니었으면 훨씬 좋았을 것이라고 자신감 있게 말했던 것 기억하실 겁니다. 강달러 현상이 미국 기업들의 실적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환율이 지속적으로 하락한다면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반 기업들을 떠나서 오늘의 전반적인 시장 상승 원인은 아주 간단하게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미국 내에서 내일 있을 중간선거에서 상원에서는 근소하게 공화당이 우세하거나 오 대 오를 점치고 있으며 하원에서는 공화당이 압승을 거둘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공화당의 승리가 예상되는 상황 자체만으로도 시장이 기대를 꽤 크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정 상황이 시장을 더 기대하게 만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알비씨 미국 주식전략 책임자는 백악관을 민주당이 장악하고 상하 양원을 공화당이 장악하거나 의회 중 한 곳에서 공화당이 다수당이 되면 주식시장이 평균 이상의 상승세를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공화당이 상원이나 하원 가운데 한 곳을 장악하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십사 퍼센트 상승했고 상하원 모두 장악하면 상승률은 십삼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민주당이 상하 양원을 다 통제하게 되면 십 퍼센트 상승의 오름세를 보였다고 하죠. 즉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언급을 했지만 선거 결과에 전혀 상관없이 주식시장은 중간선거 이후에 상승해왔습니다. 자, 그럼 특정 상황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공화당이 다수당이 되었을 때 장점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중단기적인 기술주의 상승 랠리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민주당은 평소에 강도 높은 빅테크 규제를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상하원 둘 중 하나라도 공화당이 장악한다면 그 규제 정책은 무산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당연히 공화당이 민주당의 입법을 방해할 것이기 때문이죠. 정책 전문가들이 분석하기로는 당장 공화당 자체도 빅테크 기업의 좋은 시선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집권당인 민주당이 백악관마저 잡고 있을 때 빅테크 기업에 대한 규제를 통과시킨다면 그것은 민주당의 업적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공화당 입장에서는 굳이 민주당에게 좋은 일을 시켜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년 후인 이천이십사 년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한 뒤에 법안을 만들어 공화당의 업적으로 만들기를 원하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최소한 이 년 후에는 빅테크 기업들이 또 큰 타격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향후 이 년 동안은 빅테크 기업이 호황을 누릴 수도 있을 것이라는 예상을 해볼 수도 있겠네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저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들보다는 마지막에 미국 중간선거에 대해 말씀드린 부분에 더 집중이 됩니다. 왜냐하면 중간선거는 장기적으로 미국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한 적어도 공화당은 이렇게까지 미국 시장을 무너뜨리지는 않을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모든 지표들이 중간선거 이후 미국 시장은 어김없이 상승해왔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올해 미국 시장은 오만 가지 수식어를 갖다 붙일 수 있을 정도로 큰 하락을 해왔습니다. 이번 중간선거 이후에는 그 하락에 대한 반발 매수세와 중간선거 이후에 시장은 항상 상승해왔다는 그 두 가지가 큰 시너지를 얻으면서 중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간선거의 결과가 공화당이 상하원 둘 모두 혹은 둘 중 하나라도 차지하는 결과가 나와야겠죠. 하지만 너무 방심하면 안 됩니다. 곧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상에 굉장히 중요한 지표로 여겨지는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될 것이기 때문이죠. 중간선거는 내일, 그 다음 날에는 시장에 영향을 또 줄 수 있는 에프오엠씨 멤버의 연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미국 주식시장은 미국의 이슈에만 반응하지 않습니다. 오늘처럼 중국발 악재가 다시 터질 수도 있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주식시장은 파도의 연속입니다. 전 세계에서 몰려드는 파도 하나하나에 신경 쓰시기보다는 좋은 이슈가 있어서 주가가 오르면 그거대로 즐기시면 될 것이고, 주가가 내리면 내리는 대로 저가 매수 찬스를 즐기시면 됩니다. 항상 파도 하나하나를 보는 게 아닌 바다 전체를 보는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